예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. 사랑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예상했던 대로, 예, 삼성전자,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거의 이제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, 예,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생각할 때는 큰 변동성 없이, 예, 이렇게 마무리 짓지 <laughs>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들께 오늘 좀 재미있는 소식을 좀 전해 드릴게요. 자, 이게 생각보다 요 시장이 지금 빠르게 변하고 있고 시장이 많이 커지고 있어서 또 새로운 투자 테마로 지금 떠오르고 있어서 지금 그 이티에프 요 관련해서 이티에프도 지금 상당히 튼튼하고 해서 일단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십시오. 요거. 야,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마 요거 요 로보트를 보신 분도 있고 아, 아마 못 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카페에 가니까 요게 있더라고요. 요게 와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, 어, 그 새로운 이제 그 우리가 음료 마실 걸 갖다 주기도 하고 수거도 해가기도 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런 좀 그런 게, 아, 이제 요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구나 하고, 물론 이거 아주 기초적인, 어, 로봇이긴 한데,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어, 아이고 이거 뭐 나중에 이렇게 크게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지금 지금 이렇게 배달 로봇은요 아주 기초적인 것만 수행하는 거고, 지금 새롭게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로봇 시장이 상당히 개화되려고 하는 초기 단계에 와 있다라는 거, 여러분께 그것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어, 이걸 인간과 로봇의 공존을 의미하는 이 로보토피아, 이 수혜주들이 뜨고 있다, 요런 게 요, 요, 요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거기에는 당연히 삼성전자, 우리 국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, 현대중공업, 두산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여기에 참 엘지전자도 포함이 됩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미국에 어, 그 Robotics and Automation 이티에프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티에프인데 이게 어, 지금 그 상승률이 좋습니다. 물론 지금 나스닥이 한 거의 한 십사 퍼센트, 십오 퍼센트 빠질 때 이것도 같이 빠지긴 했지만 조정은 좀 덜 받았어요. 제가 이티에프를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시장이 돌아가는 상황, 예, 그리고 새로운 산업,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 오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께 요 말씀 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 자, 이런 게 오면 로봇 산업이 성장을 하고 폭발적으로 어느 시점 되면 이제 가, 각 가정마다 로봇이 이제 있게 될 건데, 그렇게 되면 당연히 뭐가 많이 들어가야 됩니까? 예, 반도체가 엄청나게 들어가야 되겠죠. 예, 여러분께 그것도 같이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 로봇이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하게 예, 그냥 어떤 간단한 일만 하는 부분이 아니라 그 이상의 일도 지금 수행하고 있다. 자, 요거 보시면 이게 씨이에스 이공이이 올해, 이번 올해 씨이에스에서 삼성전자가 내놓은 지금 두 가지 로봇이거든요. 하나는 로봇, 로, 그 삼성봇 핸디 왼편에 있는 거, 그 다음에 하나는 삼성봇 아이를 지금 공개를 했어요. 근데 아직 이, 이 제품은 출시가 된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삼성봇 핸디는 작년에도 이 부분이 씨이에스에서 공개가 됐어요. 여러분, 공개가 됐는데 출시는 아직까지 하고 있지는 않아요. 참고로 이 로봇, 그 삼성봇 이 핸디 같은 경우에는 어, 저녁 식사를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테이블 세팅을 해준다든지, 이게 지금 옆에 이제 그 손이 있거든요, 핸디가. 자, 그래서 이 부분은, 이 로봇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, 지금 현재 아직 시판은 아직 안, 되, 안 되고 있지만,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을 활용해 가지고, 어, 이 식기세척기에 있-, 그 우리 싱크대에 있는 뭐 유리컵, 그 다음에 세라믹 접시, 모양하고 재질 등을 파악해서 적절하게 잡아서 식기세척기에 넣고 작동시키는 기능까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아직 상용화는 아직 안 되고 지금 계속 아마, 어, 이, 그 아마 연구 단계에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. 어, 그런 기능도 당연히 있고, 그 다음에 예, 거실에 이제 옷 같은 거 막 우리가 이렇게 널브러져 놓고 나오면 알아서 빨래 바구니에 넣거나 이런 부분도 돼 있고요. 아니, 그리고 뭐, 그 뭐, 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음료 같은 것도 예, 컵에 짝짝 이제 따라주는 그런, 그 정도 기능까지, 어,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, 어, 이렇게 뭐 집안일 다 이제 맞벌이 많이 하시는데, 요런 로봇 그냥 청소기 수준의 로봇이 아니라 집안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, 어, 같이 정리해주는, 그러니까 이제, 이제 뭐 로봇, 로봇 청소기하고 요 기계하고 같이 연결이 돼가지고 서로 서로 이제 상호 보완하는 역할을 하겠죠. 근데 그런 기능이 있는 로봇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삼성봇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예, 계속 사용자 곁에서 함께 이동하면서 보조 역-, 역할을 하는 비서, 그리고 어떤 뭐 어떤 거 물어보면은 그것에 다 대답하고, 야, 뭐 사전적 의미가 뭐야, 예를 들어 가지고, 예, 뭐 그런 어떤, 야, 뭐 어, 어떤 어떤 거, 어떤 어떤 거 한번 해석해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좀 복합적인 기능을 하는데, 이제 뭐 나이가 드시거나 이제 집안에 홀로 있으시거나 이렇게, 이렇게 되면 혹시라도 뭐 그런, 뭐 그런 일, 뭐 좀 뭐 위험한 상황에 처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가 되면 뭐 가족들에게, 다른 가족들에게 알려준다거나 여러 가지 그런 로봇이 역할을 하는 부분이 지금 상당히 커지고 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로봇의 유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 유형은 공장에서 예, 조립하는 데 사용되는 것과 같은 예, 위치가 고정된 예, 조립 라인용으로 쓰고 있는 그런 로봇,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로봇, 예전부터 썼었던 로봇, 예, 이런 어떤 로봇이 있는 반면에 두 번째 유형, 지금 이제 막, 막 이제 새롭게 개화하려고 하고 새롭게 발전하려고 하는 초입 단계에 있는 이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로봇, 이 두 번째 유형인데요. 이게 지금 어, 실세계에서 작동하도록 지금 이제 설계가 되고, 지금 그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미 이제 with 로봇 시대가 사실상 본격 개막이 되었다. 요, 요 부분 여러분께 좀 말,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지금 이 로봇이 우리 생활에 어, 많이 예, 지금, 지금 이제 어, 들어오고 있는데, 지금까지 로봇 시장을 어떤 산업용이 주도해 왔다면 이제 뭐 클라우드라든지 파이브지라든지 이런 센서, 그 다음에 로봇의 두뇌, 이런 오감 역할을 하는 이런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했기 때문에 뭐 식품 제조, 뭐 의료 보조, 청소, 배달 같은 복잡한 일을 지금 수행하는 로봇이 급격하게 많이 어, 생겨나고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 이제 어, 우리가 우리 삶이 이렇게 많이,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예, 단순하게 이제 예전 뭐 휴대폰에 뭐 반도체 들어가고 뭐 피씨에 반도체 들어가고 서버에 반도체 들어가고 그런 수준을 넘어서 전 기기에, 대부분의 기기에 이제 어 반도체, 뭐 이미지 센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상용화되는 그런 시대로 계속 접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